우리 지역의 행복한 소식을 가득 전달해 드릴게요. 우리 동네 정보통 리포터 박경윤입니다. 각 지역마다 뭔가 특색이 있잖아요. 안성하면은요, 문화예술의 도시다. 이 수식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을이 찾아온 이 안성에서 문화예술과 딱 걸맞는 우리 작가님을 한번 만나러 가보려고 하는데요. 이 작가님이요, 글쎄 철 조각을 하시는 작가님이라고 합니다. 철 조각? 제가 맞게 말한 거 맞는 거죠? <laughs> 철 조각, 철로 조각을 하시는 분이라고 해요. 글쎄요. 자, 이게 가능한 일인지 지금부터 우리 작가님을 만나러 저와 함께 안성으로 바로 떠나보시죠.
예술작품 하면 다양한 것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차갑고 단단한 소재인 철을 이용해 하나의 예술품을 만드는 작가가 있어 한달음에 찾아가 봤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작가님, 제가 알기로는 우리 작가님께서 철로 조각 작품을 만든다라는 얘기를 듣고 왔는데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철조를 이용해서 그 안에 스테인레스라는 철을 이용해 가지고 다양하게 구부리고 펴가지고 드로잉 작업을 하는, 공간 드로잉하는 철 작가 한창규입니다.
야, 아니 너무 신기한 게 철이라는 거는 굉장히 강하고 잘 구부러지지도 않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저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어떤 비법인가요?
철은 이제
네.
불에 아주 약해요. 그래서 불로 빨갛게 달궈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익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각 작품 하면 어떤 재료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데요. 작가는 철을 이용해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불을 이용해 철을 늘리고 구부리고 피면서 자유자재로 움직이는데요. 단단하고 차가운 느낌을 주는 철을 이용해 다양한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조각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철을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돌도 해보고 나무도 해보고 그랬는데, 돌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따뜻한 느낌에는 있지만 한번 떨어지면은 깨지면은 다시 붙일 수가 없어요. 근데 철은 보니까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면서 뾰족한 것도 가능하고 또 이제 가늘게도 또 표현이 가능하고.
작가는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 작업을 해봤지만 철이 주는 느낌이 좋아 철 조각을 시작했는데요. 화폭이 아닌 공간을 캔버스 삼아 이야기를 그려갑니다. 단단한 철을 이용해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또한 철 조각의 매력인데요. 철을 녹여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가며 그만의 이야기를 표현합니다.
이렇게 철 조각을 계속 하시는 데는 그만큼의 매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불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불의 열기가 고스란히 작업에 이 작품에 드러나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고 또 굉장히 또 요즘 이제 저도 젊은 사람, 젊은 작가인데 감각적이고 도시적인 우리 젊은이들의 이런 감성을 표현하기에 가장 적합한 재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철로 계속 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단단한 철을 녹이기 위해 불을 사용하다 보니 위험할 수 있는데요. 단순해 보이지만 복잡한 과정을 거쳐 하나의 작품이 완성됩니다.
지금 선생님께서 작업을 쭉 하고 계시는데 작업할 때 우리 선생님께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시고 좀 작업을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거세요?
오래전부터 어떻게 됐는지 이제 회화과는 화가들은 그림만 그리고 이제 조각가들은 조각만 하는 그런 상황인데 저는 항상 그게 좀 불만이 있었어요.
네.
전공도 딱 나뉘어지고 장르가 나뉘어지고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더 드로잉적인 조각, 회화와 조각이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계속 연구하게 된 게, 그래서 만들어낸 게 공간 드로잉이라는 이런 작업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화가들이 이제 물감이나 연필로 스케치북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린다면 저는 조각가이기 때문에 이런 철을 이용해서 공간을 이제 캔버스 삼아서 그 그림을 그리는 그런 형태입니다.
작가는 금속이라는 단단한 재료를 마치 펜으로 드로잉하듯 능숙하게 다루는데요. 선을 요소로 형상을 만들어 나가며 새로운 작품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새로우면서도 친숙한 느낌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있는데요. 그 어느 공간이나 환경에서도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형태가 단순하고 안에가 비어있다 보니까 이게 만드는 중간 과정이 아니냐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았는데요.
네.
근데 이게 미술이란 게 조각이란 게 끊임없이 바뀌고 또 발전하고 영역이 확장되는 형태거든요.
네.
그래서 새로운 거기 때문에 아마 좀 생소할 수 있는데, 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또 많이 또 이해해 주시고 사랑을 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늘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작가는 공간이라는 캔버스에 철을 이용해 그만의 작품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다음 작품은 어떤 작품이 탄생할지 더욱 기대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오랫동안 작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조각가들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젊은 조각가들이 생활도 힘들고 사실은 굉장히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많이 전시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작가의 열정이 작품에 고스란히 새겨지는데요. 한창규 작가는 누구나 쉽게 다가가고 가까이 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작품을 보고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많아지기를 기대합니다.